자, 이번 시간에는 단면도 도면을 표제란 삽입하는 방법인데요. 표제란 삽입하는 방법은 왼쪽 하단부에 처음에 시작할 때 표제란을 우리 만들었던 거 기억나시죠? 이 부분을 저는 가장 선호해요. 스케일을 이용한 방법이 있고요. insert를 이용한 방법이 있는데 스케일을 이용한 방법부터 해볼게요. 기준점 먼저 선택하시고 복사를 먼저 하나 누를게요. 혹시 표제란이 지워질 수 있으니까 복사 누르고 나서 이 단면도가 40분의 1이잖아요. 40분의 1 크기로 확대를 합니다. 확대를 해서 무브의 명령을 이용해서 이렇게 이동을 해서 도면 표제란 위치를 선정을 해서 이렇게 클릭을 하면 되는데, 여기서 표현을 할 때 이 부분이 조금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빈 공백을 잘 찾아서 도면 가운데 배치하는 것도 중요한 방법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도면 가운데 배치하면 타이틀이 살짝 밀리잖아요. 타이틀 밀리면 타이틀도 이렇게 조정해서 가운데로 타이틀만 움직여서 작업을 하시면 수험번호 들어있는 거 확인하시고 성명 확인하시면 큰 무리 없이 타이틀이 입력이 됩니다. 자, 또 하나는요, insert의 명령을 이용하는 건데, 이 insert의 명령을 이용하는 것은 처음에 이렇게 표제란은 안 나와 있을 거예요. 근데 처음에 우리가 표제란을 여기서 만들었잖아요. 비번호로 만들어서 표제란을 만들었는데 그 표제란을 선택하게 되면 표제란이 안으로 들어와요. 그럼 이 표제란 안으로 들어온 걸 선택하시고 여기에서 삽입점은 그대로 두시고 축척은 1:1 하시면 될 거고요. 여기서 축척 부분을 단일 축척으로 바꾸시면 XYZ 하나하나 하나씩 바꾸지 않으셔도 한꺼번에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축척 40 하시고 선택한 다음에 가지고 들어오시면 지금 옆에 갖고 들어온 도면이 크기가 똑같죠. 이렇게 들어오는 방법이 있는데 저는 웬만하면 스케일을 이용해서 사용하는 방법을 권장드립니다. 그래서 표제란 삽입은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